만약 당신이 계족산 황토길이 궁금한 사람이라면 대덕구 장동 산림욕장 황토길을 권하고 싶다. 굉장히 아름다운 황토길은 그냥 걸어도 좋은데 맨발로 걸으면 건강 걷기로 가능. 황토길을 걸으려면 맨발로 걷는 것이 필수겠지. 자기를 똘끼 있는 한 사람이라며 매년 십억씩 이십여 년간 이 길바닥에 황토를 깔고 음악회를 하고 축제를 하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뻔뻔한 음악회를 찾았다. 산속에서 듣는 클래식도 좋지만 성악가가 부르는 트로트도 너무 좋다. 아, 대전 대덕구 너무 재밌다.